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베레아, 데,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성경을 읽었다 읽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예수께로 열었느냐, 성경을 예수 앞에서 닫았느냐의 문제점이에요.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은 성경을 가지고 읽기만 해, 가지고만 있고 성경이 자기들을 예수 앞으로 끌고 가자 그 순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 거죠. 왜냐하면 그 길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고 부활한다는 이상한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길은 자기 의로움과 자기 자리를 내놓아야만 하는, 의로움이 아니라 자기 자리를 내놓아야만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자기 자랑을 무너뜨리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정할 수 없는 거죠.